대장은 크게 직장과 결장으로 나뉜다. 암이 발생하는 위치에 따라 결장에 생기는 암을 결장암, 직장에 생기는 암을 직장암, 이를 통칭해 대장암이라 부른다. 대장암은 복합적인 원인으로 발생하는데 상당수의 경우 아무런 증상을 느끼지 못한다.
오늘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저번 달에 대장내시경을 시행했는데 대장 쪽 용종이 발견돼서 더 추가적으로 진료를 위해 내원했습니다.
이번에 검사 전에 한 수개월 전부터 식사하시고 나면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복부가 배가 좀 아프다거나 하는 이런 증상 같은 것들이 좀 있으셨나요?
식사를 하고 나서 소화가 좀 안 되거나 약간 더부룩하고 가스찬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혹시 가족분들 중에 대장암이라든가 아니면 뭐 직장암이라든가 이런 질환으로 따로 치료를 받으신 분이 계신지.
아버지가 3년 전에 대장암으로 수술을 받으신 적이 있습니다.
대장암은 정기검진을 통해 주로 발견된다. 평소 배변 습관에 변화가 생긴다거나 대변의 굵기가 가늘어지고 묵직한 잔변감 등이 나타나는데 대장암의 국내 암 사망률 또한 높게 나타나고 있어 발병률과 사망률 모두 높은 지독한 암종으로 꼽히고 있다.
이 환자는 그 약간의 소화불량과 복통을 주소로 아마 내시경을 하신 것 같고, 아까 진찰 소견을 바탕으로 이제 검사를 진행해 봤더니 예상했던 대로 우측에 있는 결장인 상행 결장암이 진단이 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제 크기가 꽤 큰데도 불구하고 다행히도 간이나 폐와 같은 다른 장기로의 전이는 없어서 우선은 수술을 통해서 근치적 절제술을 시행하고 그를 바탕으로 완치까지도 현재 예상해 볼 수 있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장암이 가장 잘 생기는 부위는 구불결장과 직장. 항문 직장 수지 검사 등을 통해 전반적인 환자의 상태를 파악하고 대장암 진단을 위해서는 반드시 추가적인 진찰과 검사가 필요하다. 대장암의 진행 정도를 확인하고 치료 방법 결정을 위해서는 대장 조영술이나 내시경, 경항문 초음파 등을 단계별로 시행해야 한다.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을까요?
요즘 변을 봐도 변이 이렇게 시원하게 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자주 피가 이렇게 묻어 나오거든요.
그럼 혹시 다른 증상 같은 건 없으셨어요?
최근에 이렇게 살이 한 2kg 정도 좀 빠졌던 것 같기도 하고 변이 이렇게 좀 보면 자꾸 실변처럼 이렇게 가늘게 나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대장내시경 검사 받아보신 게 언제세요?
아직까지 한 번도 대장 내시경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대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생존율이 90%로 높지만 발견 시기가 늦어질수록 생존율 또한 급격하게 떨어진다. 때문에 주기적인 내시경 검사를 통해 대장암의 원인이 되는 용종이나 선종을 조기 발견해 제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 환자는 내시경을 시행해 봤더니 항문에서 한 5cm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직장 내에 진행성 직장암으로 진단이 되었습니다. 직장암은 이제 대장암에 속해 있지만 결장암과는 다르게 이 골반이라는 굉장히 좁은 부위에 위치하고 있어서 수술적인 절제가 결장암보다는 좀 까다로운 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이런 진행성 직장암인 경우에는 수술 전 방사선 요법을 먼저 진행을 하고요. 그를 바탕으로 재평가를 통하고 그걸 바탕으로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단 예전 같으면 항문에서 가깝기 때문에 항문을 보존하지 못할 수도 있었겠지만 최근 같은 경우는 워낙 수술 기법들도 좋아지고 발달이 되었기 때문에 현재 이 환자 같은 경우는 항문을 보존하면서 아마 직장암을 완치 목적으로 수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암은 일찍 발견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다. 특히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할 경우 용종 절제술을 통해 절제가 가능하지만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라면 대장 일부와 혈관, 림프절 등을 절제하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다. 다행히 최근엔 몸의 흉터를 최소화하고 통증도 적은 복강경 수술이나 로봇 수술이 많이 시행되고 있다.
대장암은 조기에는 나타나는 증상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변이 가늘어진다거나 아니면 변에서 피가 나온다거나 하는 이런 증상들을 가지고 병원에 내원하시는 경우에는 병기가 좀 진행이 되었거나 또는 수술을 바로 진행을 못하는 정도로 악화돼서 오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조기 진단은 이제 대장내시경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대장내시경 또한 기술이 많이 발전을 하면서 조기 대장암인 경우에는 내시경적 절제술만으로도 완치를 받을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초기에는 두드러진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대장암. 혹시라도 가족력이 있다면 특별한 징후가 없더라도 정기적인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이 대장암의 발병률을 올리는 만큼 올바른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로 죽음의 씨앗을 잘라낼 수 있다.